작년에 제가 여기다가 미루나무 큰 걸 베어서 느타리 종균을 심어 놨거든요. 여기 보시면 하얗게 배양이 됐잖아요. 근데 이렇게 배양만 시켰지 버섯 나오는 것을 확인을 못했어요. 자리에 와보니까 이미 버섯들이 나와서 제가 못딴 버섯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 이게 느타리 버섯이거든요. 느타리 버섯 다 말라가지고 이 버섯들 보세요. 늦가을에 나왔던 것 같아요. 저기도 있고, 어, 저기도 버섯이고요. 요 밑에도 버섯이 흔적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또 돌아와서 보시면 이렇게 버섯들 흔적들이 많아요. 여기 보이시죠? 어. 다 버섯들이에요. 이렇게 이 버섯들을 작년에 제가 여기를 못 왔더니 이미 버섯들이 많이 열어가지고 예, 떨어졌던 흔적들이 여기저기 있었어요. 올해는 봄에 또 이렇게 버섯 나올 거예요. 여기 보시면 균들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버섯균이 죽었는가 살았는가는 항상 스티로폴 마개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버섯균이 살아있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껍질 벗겨보면 다 버섯들이 이렇게 살아있어요. 지금 버섯균이 보세요. 버섯균이 다 먹은 자리입니다. 요거는 또 버섯이 한동안 계속 나올 거예요. 이 둥치가 다 썩을 때까지 버섯이 나올 거예요. 봄, 가을에 일교차가 클 때 버섯이 올라옵니다.
자, 미루나무 직경 오십 센티미터짜리 잘랐습니다. 다 베었습니다. 양쪽에서 잘랐는데요. 손으로 재보면 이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 직경 오십 센티미터짜리 잘라서 이제 들고 올라가야 됩니다. 지게로 들고 올라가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팀장입니다. 지금 미루나무를 베었는데요. 미루나무가 직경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육십 센티미터거든요. 육십 센티미터. 이 넓은 면에 이 느타리 종균 천 밀리리터짜리 병이거든요. 얼마만큼 들어갈지 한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육십 센티미터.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여기 다 발랐습니다. 최소한 한 병 들어갑니다. 그 이상도 들어갈 수 있는데 제가 얇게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폈는데요. 직경 육십 센티미터에 종균 한 병 들어갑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넉넉하게 바르진 않았고요. 직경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발랐거든요. 제대로 바르진 않았는데 최소한 한 병이 들어갑니다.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도포했을 때 한 병으로 직경 육십 센티미터 미루나무를 바를 수 있습니다. 최소 한 병이 들어갑니다. 이걸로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